안녕하세요, 안식처입니다. 이번에도 부산 영상입니다. 보통 부산 여행을 가면 해산물, 돼지국밥, 밀면 이런 걸 많이 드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부산 오면 떡볶이 맛집 한번 가보시고 중식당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부산은 중식당들이 맛있는 곳이 많습니다. 특히 좀 오래된 노포 중식당 방문 잘하면 뭔가 여행 간 느낌도 나면서 가성비도 좋고 정말 만족스럽게 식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번에는 부산의 만두 맛집 리뷰도 했고 부산역 차이나타운의 중식당 리뷰도 했었는데 또 다른 노포 중식당을 찾아봤어요. 일단 기차에서 내리면 배가 많이 고프고 지치기 때문에 부산역과 너무 멀지 않은 곳으로 찾아봤는데요. 좀 궁금한 집이 이 옥생관이었어요. 이름부터 뭔가 노포 느낌이 나는데요. 화교 출신이 한국전쟁 때쯤 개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거의 70년이 되었다는 건데 어마어마하네요. 가게 자체는 한번 공사를 한 건지 이전을 한 건지 70년이 된 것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저희는 평일 점심에 갔는데 10분 정도 대기 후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리뷰를 보니 탕수육에 대한 극찬이 어마어마해서 저희는 일단 탕수육을 기본으로 시키고 식사는 삼선 간짜장 시켰습니다. 보리차입니다. 여기 보리차 맛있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진짜 제 인생 보리차였어요. 리뷰를 보면 보리차가 제일 맛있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이게 음식이 맛이 없다는 뜻이 아니고 진짜 이 보리차가 정말 맛있습니다. 이 집 보리차 정도면 따로 옥생관 보리차 이렇게 런칭을 해서 팔아도 될 정도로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보리차에서 일단 기대감이 확 커졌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탕수육입니다. 플레이팅이 되게 호탕하네요. 부산의 지역색이 느껴지는데요. 왠지 서울에선 만나보기 힘든 스타일이에요. 플레이팅 자체가 야채도 큼직큼직하고요. 그리고 대자, 중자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따로 없고 3만원짜리 한 가지로 퉁쳐져 있습니다. 양은 둘이 먹기엔 매우 넉넉했어요. 3명이서 먹기도 좋을 양입니다. 미리 말하지 않으면 이렇게 소스가 끼얹어서 나오는데요. 소스를 따로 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까먹었어요. 그런데 식감이 이렇게 소스에 적셔져 있어도 바삭함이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업장에서 기본값으로 제공하는 부먹도 나쁘지 않았어요. 윤기가 진짜 예쁘게 흐르네요. 이거 먹을 때 배가 너무 고팠는데 먹고 싶은 거 참으면서 찍느라 진짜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튀김옷이 살짝 두꺼운 스타일이라 기름향이 다소 느껴지긴 했는데 고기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튀김도 바삭하면서 적당히 부드러워 좋았습니다. 일단 탕수육은 추천드릴만 하네요. 한 피스 한 피스가 섬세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대충대충 튀겨낸 듯 크기나 모양이 좀 불규칙했는데 맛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요즘 계속 맛있는 간짜장을 찾아 헤매고 있어서 식사는 삼선 간짜장으로 주문했습니다. 부산 스타일로 계란 후라이까지 같이 곁들여 나오네요. 외관이 제가 원하는 진한 소스 느낌의 간짜장은 아니긴 했고 좀 수분이 많은 느낌인데요. 맛도 다소 춘장 맛이 약하게 느껴졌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싱겁게 느껴지면서 짜장 맛이 많이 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일단 이날도 제가 원하는 궁극의 간짜장을 찾지는 못했어요. 이날 방문한 옥생관은 탕수육은 추천드릴 만한 곳입니다. 부산 여행에서 동선이 맞으신다면 방문을 추천드릴게요. 또 신기한 게 이 집 음식은 먹고 나서 중식당 특유의 더부룩함이 거의 없는 점이 좋았어요. 그리고 자갈치 시장, 깡통시장도 금방이라 식사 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